안녕하세요, 와입니다. 가수 성시경이 사주를 통해 점쳐진 자신의 결혼 시기를 밝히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2022년 10월 13일 첫 방송된 JTBC 예능 결혼의 진심 1회에서 성시경은 사주를 본 경험담을 전했습니다. 이날 성시경은 한 출연자가 사주를 보러 갔는데 여름에 만나는 남자랑 늦가을에 결혼을 한다더라고 언급하자 본인의 사주 풀이에 대해 털어놨습니다. 그는 우리 어머니가 저 20대 때 사주를 보셨는데 45살에 결혼한다고 엄마가 너무 화가 나서 어떻게 20살 아들에게 그런 소리를 하냐고 했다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곤 근데 지금 우리 엄마 마지막 희망이 그 사람이 용한 사람이길 빌면서 믿고 계신다고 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능력과 외모 여러 가지를 갖춘 성시경에 대한 한 누리꾼이 성시경은 결혼 안 하는 건가요? 못 하는 건가요? 라는 질문에 그는 나는 아직 결혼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없다며 이상형은 너무 많다. 그래서 결혼을 못하는 것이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낸 바 있습니다. 1979년생인 성시경은 올해 44세로 아직 미혼입니다. 역술가가 예언한 결혼 시점까지 앞으로 1년 남았습니다. 성시경은 2000년 내게 오는 길로 데뷔하여 이듬해 신인왕을 차지하며 데뷔와 동시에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의 첫 열애설은 2001년에 불거졌는데요. 당시 걸그룹임에도 삭발을 감행하며 화제가 된 디바의 비키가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실제로 비키는 성시경의 데뷔 초 모습에 그의 미소년 같은 스타일과 목소리에 첫눈에 반했다고 밝혔는데요. 비키는 팬심만을 유지하던 중 아니땡 굴뚝에 연기가 나 실제로 열애설이 불거졌습니다. 그녀는 당시를 회상하며 연예계 활동 중 처음이자 마지막 스캔들이 성시경과의 열애설이었는데 멋있는 성시경에 비해 자신의 삭발한 사진이 기사로 났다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실제로 그와 만나 새벽 6시까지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다고도 밝혔습니다. 배우 장나라는 뉴 논스톱을 통해 슈퍼스타로 발돋움했습니다. 당시 소극적이고 사교성이 없던 장나라는 논스톱에 같이 출연하는 박경림에게 연예인 동료들을 소개해달라고 부탁했고 자연스럽게 성시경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에 당시 잘나가던 둘의 만남에 대중들의 관심이 쏠리며 열애설이 불거졌습니다. 2006년 당시 라디오 DJ로 활동하며 친해진 개그우먼 정선희와 열애설이 불거지기도 했는데 다정한 모습을 취한 사진이 공개되고 성시경의 오집스럽고 살콤한 상상에 정선희가 피처링을 도와주며 둘의 관계를 의심하는 눈초리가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성시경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열애설이 아니라 오해설이라고 해명하였으며 그녀와는 좋은 선후배 사이라고 밝혔습니다. 더하여 그동안 열애설을 의심하는 네티즌들의 악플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했다며 정선희와는 좋은 동료 사이일 뿐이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둘의 열애설은 2007년 11월 정선희가 결혼하며 무마되기도 했습니다. 2007년 4월 한 언론사를 통해 성시경과 박예진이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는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두 사람을 잘 아는 연예계 동료로부터 소개를 받아 연인으로 발전하였으며 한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둘은 강남에서 친구들과의 자리에 동석하는 등의 스스럼없는 모습을 보였다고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박예진 측은 열애설을 전면 부인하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박예진의 매니저에 따르면 둘은 별로 친하지도 않은 사이이며 박예진은 드라마 대조영을 촬영으로 지방에 내려가 있는데 강남 술자리에서 목격했다는 건 거짓 정보라며 열애설을 적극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성시경은 2008년 7월 입대하여 군악병으로 복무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열애설은 입대 후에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상대는 한 살 연상의 배우 박진희였습니다. 친구들의 모임에 동석하게 된 박진희에게 반한 뒤 휴가를 나올 때마다 차나 그의 작업실이 있는 서래 마을에서 데이트를 해왔다는 최측근의 증언이 보도된 것입니다. 이에 성시경이 입대하기 전 발표한 안녕 나의 사랑이라는 곡이 박진희를 위해 쓴 곡이 아니냐는 추측까지 이어졌습니다. 당시 성시경 소속사 관계자는 열애설은 사실 무근이라고 부인했으며 박진희 측도 성시경의 팬은 맞지만 연인 관계는 아닌 것으로 안다고 해명하며 둘의 열애설은 일단락되었습니다. 성시경은 2013년부터 예능 마녀사냥에 출연하며 재미있는 입담을 발휘했는데요. 2014년 방송에서 한혜진 언니를 좋아하냐는 시민의 질문에 성시경이 적잖이 당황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한혜진은 한 라디오 방송에서 성시경을 이상형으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열애설이 불거졌지만 그 소문은 그저 루머라고 성시경이 자세하게 해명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